아, 뭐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없을까? 아, 오늘 뭘 볼까? 동백이도 끝났고. 아! 가톨릭 평화방송! 가톨릭 평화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EBS에는 펭수, 펭수, 그리고 가톨릭 평화방송에는 우리, 우리, 우리가 있었습니다. 자, 2019 대림 개편을 맞아 가톨릭 평화방송 TV가 한층 더 새롭게 다가갑니다. 첫째, 시청자 여러분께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. 둘째, 가톨리시즘과 공존의 가치를 담아봅니다. 셋째, 저희 가톨릭 평화방송은요, 이번 대림 개편을 맞아서 교회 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했습니다.
아하. 우리 혹시 뭐 특별한 목표나 계획이 있으세요?
일단 콘텐츠 가이드로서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첫 번째 기쁨일 것이고,
아, 이렇게 시청자들한테 처음 인사를 나누는 시간인데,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?
사실 먼 발치에서 늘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저를 조명 앞에 카메라 앞에 세워주셔서 고맙습니다. 펭수도 뜨는데 저라고 항상 이 안에만 있을 순 없잖아요. 밖으로 나가보고 싶어요. 저 지금까지 계속 무명이었어요.
모병이요?
무명!
무명!
무명! 사람들이 난 여기 있었는데 지금까지 있는지도 몰랐다고요. 그런 의미에서 고맙습니다. 나올 수 있게 해주셔서. 자, 여러분, 저의 계획은 이렇습니다. 앞으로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저는 여러분께 채널 가이드로서 무엇을 봐야 할지 저는 다 보니까요. 왜냐? 집이 여기거든. 그래서 볼 수밖에 없어. 그래서 그곳에서 뭘 봐야 하는지 골라 골라 골라서 여러분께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가이드.
채널 가이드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잘 보겠습니다. 복음을 전파했다.
성공적이야. 오케이.
오케이. 자, 가시죠. 이제 스튜디오로 가서 또 마무리 하시죠.
아, 정말 큰 머리를 이끌고 다니는 게 얼마나 힘든지. 안녕하세요.
여기 새로 인사드려야죠.
안녕하세요. 채널 가이드로 활동할 우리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 안녕.